네, 이처럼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한반도의 농작물 재배 한계선이 북상하고 있습니다.
기후변화로 아열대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북방 한계선이 북상하자
지구온난화가
지구온난화로 지구온난화가 심화되면서
지구온난화를
각종 작물이나 과일 재배지가 북상하며 작물 재배 지도를 바꾸고 있습니다.
상승작용은 분명한 인과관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 다양한 장면으로 목격할 수 있습니다. 하늘을 알록달록 물들이는 열기구는 공기를 뜨겁게 가열하여 하늘을 떠오릅니다. 지친 퇴근 후 잔을 따라 시원하게 적셔 올라오는 맥주는 큰 위로가 되고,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수증기는 여유롭게 즐기는 한 잔의 커피가 됩니다. 강한 생명력을 내뿜으며 바다를 뛰어오르는 돌고래의 모습은 평화롭습니다. 인간은 편리한 삶을 위해 수만 킬로 높이로 우주선을 쏘아 올리고, 계단을 오르며 숨이 차오르기보다는 버릇처럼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, 언제나 두 발이 되어주는 자동차는 어디든 당신을 편리하게 데려갑니다. 그런데 언제까지 우리의 평화로운 일상을 지킬 수 있을까요? 우리가 살아가며 편리하게 누려온 모든 것들, 곧 우리가 배출한 탄소의 양입니다. 잠깐만 놓아도 높이 올라 멀어져가는 헬륨 풍선처럼 놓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뜨거워지는 지구, 그리고 상승한 기온으로 인한 기후위기. 식량 문제, 먼 미래가 아닌 바로 지금입니다. 바로 지금 나부터 2050 탄소 중립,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